나이가 어리신 분들이요. 특히 우리 정축생이신 분들, 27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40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안녕하세요, 서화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뭐 하나 궁금한 게 있어서 좀 부탁 좀 드리려고요. 요새 배달업이 좀 전에 코로나 때는 좋았는데 요새 많이 힘들거든요. 제 지인분들도 거의 배달업을 많이 돈을 벌기 위해서 했는데 이게 앞으로 배달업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직업에 따라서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배달하시는 분 중에서 음력입니다. 4월달하고 5월달이신 분들을 제가 즉흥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처음에는 배달하시는 분들이 부흥해가지고 뭐 한 달에 400, 500은 뭐 기본이고 뭐 600, 700, 800까지도 버신다라는 분을 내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잘 번다고 하니까 너무 부흥이 돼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또 사람이 많으면은 또 분야가 많이 퍼져버리잖아요. 근데 또 코로나가 지금 이제 또 마스크도 안 하고도 이제 활성화가 또 이제 되다 보니까는 코로나로 인해서 또 배달이 좀 주춤한다고 해요. 근데 처음에 사실 부흥했을 때는 그렇게 또 비싸지가 않았었어. 배달하는 그 배달 금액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는 또 금액이 너무 올라갔어요. 뭐 한 번 시키는데 3,000원인가? 한 4,000원 돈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면 음식이 10,000원이면은 반이 안 되지만 그래도 뭐 3,000원도 사실 부담 가는 입장이란 말이야. 그래서 좀 음식을 이렇게 주문하는 게 조금 잦아졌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근데 배달에 있어서 나이에 또 있어서 나이가 어리신 분들도 있고 많으신 분들도 있단 말이야. 나이가 어리신 분들이요. 특히 우리 정축생이신 분들, 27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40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배달을 하시더라도 조금 조심하셔야 할 것이 있어요. 왜냐면은 뭐 배달해 갖고 음식을 받아 갖고 거기 배달 장소까지는 가기 있어서 구설수라는 건 뭐냐면요, 시비가 많이 붙어요. 왜냐하면 음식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음식이 너무 식었다, 너무 늦게 왔다, 이렇게 말이 따라붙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27이신 분들하고 40이신 분들은 너무 성급하게 움직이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배달하는 것보다는 내가 사갖고 와갖고 우리 가족들을 맛있게 만들어주는 걸 권하고요. 근데 우리 젊은 사람들은 주문을 배달을 많이 해요. 그래서 배달하시는 거 물어본 것처럼 크게 변동은 없어요.
그 대신 27이신 분들하고 40이신 분들만 뭐 가는 도중에 오토바이로 배달할 때라도 좀 사고수 같은 거 조심하시고, 손님이 만약에 뭐 음식에 대해서 탈을 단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나쁘게 내 감정을 표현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게 크게 화근이 됩니다. 네.
근데 선생님, 같은 생일이라도 다 똑같진 않잖아요.
네. 그렇죠. 같은 생일이라는 거는 우리가 내가 타고나는 성향이라는 건 사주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꼭 집어가지고 뭐 27이다, 40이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4월 달로 인해서 기운이 4월 달이요. 사실 4월 달하고 12월 달이요. 계묘년에는 내 몸주에 상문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계묘년에 4월 달이 생일분하고 12월 달에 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에 또 왜 4월 달하고 12월 달이 생일이신 분들이 계묘년에 힘든지를 또 제가 영상으로 찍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화당입니다.